皆さんこんにちは.
先生こんにちは.
박그날이 です.
성태욱 です.
태우상 오늘 할 거는요.
네.
조금 어려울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일본어로 먼저 말할게요.
네.
今日はちょっと難しいと思います.
아, そうですか.
왜냐하면요. 왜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냐면요.
네. 네.
우리 80강에서 의지형 배웠죠.
네네네.
네, 어떻게 배웠죠?
그거는 의지형 と思います를 네네네.
라고 해서 그쵸. 의지형에다 と思います를 붙여서 뭐뭐 하려고 생각합니다.
思います.
이런 표현 배웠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한두 문장 좀 만들어 보면 일본에 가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럴 때 어떻게 했죠?
日本に行こうと思います.
그렇게 했고요.
네.
또 돼지고기, 삼겹살, 삼겹살을 먹으려고 생각합니다.
네네.
그러면은
삼겹살を食べようと思います.
예, 그렇게 뭐뭐 하려고 생각합니다. 의지형을 우리가 80강에서 배웠고요.
네. 네.
그리고 82강에서 가능동사를 배웠어요.
네, 그렇죠.
가능동사 뭐 볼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 배웠는데 요것도 기억나는지 한번 해볼게요.
네. 네.
갈 수 있습니다.
行ける.
行けます. 그쵸?
아, 네.
行ける, 行けます.
行けます. 네.
또 먹을 수 있습니다.
食べられます.
예, 그것도 배웠고 할 수 있습니다.
네. できます.
요런 거 배웠잖아요.
네네.
그래서 요거를 합체해서 만드니까 어렵겠죠.
아, 둘을 합친다는 말씀이신 거죠?
합체할 거예요. 예, 오늘 합체할 거예요.
아, 네. 생각을 좀 많이 해야겠네요.
네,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어려울 거라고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만약에 의지형과 가능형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청취자분들 중에 잘 안 되시면 80강하고 82강을 한번 듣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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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네. 그렇게 해서 한번 오늘 만들어 볼 텐데요.
네.
오늘 어떤 말을 만들 거냐면 우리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태국사람 왜 공부 안 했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아, 선생님 하려고 했는데
아, 네. <laughs> 아, 네. <laughs>
뭐 시끄러워서 또는 뭐 친구가 불러서 또는 뭐 게임에 빠져서 못했어요.
아. <laughs> 네. 네.
이런 변명 같은 거 하실 때 하려고 했는데 못했습니다.
네.
이런 표현 하려고 하니까 하려고 이 부분이 의지형이 필요한 거죠.
네. 네네네네네.
그다음에 못했습니다. 이 부분이 또 가능형이 필요한 거예요.
네, 그렇네요.
그래서 이제 두 개가 합체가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우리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그닥 어렵진 않아요.
네.
의지형하고 가능형만 알면 나머지는 쉬워요. 연결은.
음.
자, 해볼게요.
네.
공부를
勉強を
하려고
しようと네.
토까지, 그쵸? 토조사까지.
네.
しよう의지형에다 と 붙여서 하려고 しようと.
어. 네. と
했습니다만.
그러면 しましたが가 되겠네요.
그죠? しましたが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면 できませんでした.
그죠? できる 이용해서 できませんでした 또는 できなかったです이런 거.
네. 하, 네네네.
같이 길게 붙여볼게요.
네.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 못했습니다.
勉強をしようとしましたが、できませんでした。
예, 이렇게 붙여볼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제가 어려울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80강과 82강을 확실하게 하셨다면 또 어렵지 않게 넘어갈 수는 있는 거죠.
네. 네. 이거를 두 개를 다 생각하고 동사 변형까지 생각해야 되니까 좀 생각이 많아지긴 하네요.
네. 네. 일본어가 그래서 쉬운 언어가 아니에요.
아, 네. 그러니까요.
자, 비싼 언어예요.
<laughs>
<laughs> 자, 우선 196페이지 문장을 한번 볼게요.
네.
우리 이런 거 유나 씨에게 말하려고 했습니다라는 문장이 나와요. 이제 말을 아직 안 했는데, 아, 나 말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이제 변명 같은 거 할 때, 자, 유나상에게 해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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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ユナさんに
말하다, 話す 동사를 의지형으로 바꿔야겠죠?
네네.
자, 이야기하려고 했습니다.
話そうとしました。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話す의 의지형은 す를 오음으로 바꿔서, 그죠?
오음으로 네. そ네.
話そう 이렇게 바꾸시죠? 자, 이번엔 새 옷을 사려고 했습니다만 돈이 없었습니다. 라고 나와 있네요.
네.
천천히 가볼게요.
네.
새 옷을
新しい服を
買う 사다, 사다의 의지형 사려고 했습니다만,
네. 買おうとしましたが네.
그쵸. 자, 뭐뭐 하려고 했습니다는 としました 쓰시면 되겠죠. 자, 買おうとしました가 돈이
네. お金が
없었습니다.
ありませんでした。
그쵸. 그렇게 써 있는데요. ありませんでした는 또 다른 말로 없었습니다. 어떻게도 할 수 있죠?
그러면 なかったです。
예, なかったです도 할 수 있는 거죠.
네.
자, 좋고요.
네.
그럼 200페이지 문제를 먼저 한번 볼게요.
네.
자, 200페이지에 유나 씨에게 말하려고 했습니다 라는 말이 다시 나오네요. 자, 가볼게요.
네. ユナさんに話そうとしました。
그쵸. 청취자분들도 꼭 같이 발음해 보세요.
네.
자, 아침 일찍 일어나려고 했어요. 이제 안 일어난 다음에 이런 변명을 하는 거죠.
네, 그렇죠.
이따위 변명을.
<laughs>
<laughs> 자, 일어나다, 起きる의 의지형 뭐였죠?
起きよう.
起きよう가 있으면 되죠.
네.
자, 아침 일찍
朝早く
일어나려고 했습니다.
起きようとしました。
예, 起きようとしました. 예, 일어나려고 했는데 몸이 따라주지 않는 거예요.
<laughs>
네. 자, 그다음 그녀에게 고백하려고 했습니다. 예요.
네네.
자, 고백하다 단어는 告白する.
네. 告白する.
예, 告白する.
네.
する의 의지형이 뭐예요?
しよう였죠.
しよう죠?
네.
자, 그럼 그녀에게 고백하려고 했습니다.
네. 彼女に告白しようとしました。
しました. 그쵸. 그런데 안 한 거죠.
네.
바보죠?
네, 바보죠.
バカですね. バカ.
<laughs>
고백하려고 마음먹으면 해야 돼요. 告白しようとしました.
그러니까요. 네.
하려고 했습니다. 자, 이번엔 외국어를 배우려고 했어요. 배우려고 했다.
음.
자, 배우다 동사 뭐였어요?
마나부 아 네.
習う. 習う.
나라우.
태욱상이 계속 지금 그 네이버? <laughs> 네이버에 사전을 엄청 찾더라고요. 이제 시험 볼 거니까.
네네네.
그래갖고 자꾸 한자어를 찾아가지고 習う처럼 기본적인 배우다는 안 외우고 자꾸 学ぶ, 学ぶ도 배우다는 배우다예요.
음. <laughs> 네네.
학문을 닦다. 그래서 시험 쪽에서 이제 많이 나오는 단어긴 하죠.
네.
그러면 그거 이제 접어둘게요.
네.
외국어를 배우려고 했습니다.
네.
자, 외국어 外国語.
外国語.
그쵸? 자, 배우다는 習う예요.
네.
그럼 習う의 의지형은 어떻게 돼요?
날아우니까 날아오가 되겠네요.
그쵸? 그것만 붙이면 되겠죠?
네.
자, 해볼게요. 외국어를 배우려고 했습니다.
外国語を習おうとしました。
그쵸? 자, 이번엔 술을 끊으려고 했어요. 술을 끊으려고 했는데 못 끊은 거죠.
음. <laughs>
예. 자, 술을 끊으려고 했다. 끊다, 그만두다 동사 やめる의 やめる 중요합니다.
やめる. 네.
자, やめる는 의지형이 어떻게 되죠?
이 그룹이니까 やめよう가 되겠네요.
네, やめよう가 되죠?
네.
그럼 술을 끊으려고 했습니다.
お酒をやめようとしました。
예, やめようとしました.
はい.
자, 그렇게 하는 거죠.
네.
자, 여기까지는 우리 의지형에 としました 붙여서 뭐뭐 하려고 했습니다.
했습니다.
까지만 나오니까 그닥 어렵지 않은데요.
네네.
제가 응용 문장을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응용이요?
가능 동사를 넣어서. 자, 이런 거 있죠. 선물을 사려고 했는데 못 샀어요. 그래갖고 변명하는 거예요.
음.
아, 내가 사려고 했는데 못 샀습니다. 가게 문이 닫혀서 못 샀다거나 이렇게 못 샀습니다 할 건데, 자, 사려고 했습니다만까지는 이제 쉽게 할 수 있죠.
음. 네. 네네네.
買う의 의지형, 예, 買おう 넣어서 자, 해볼게요.
買おう. 네.
우선 거기까지.
네. 買おうとしましたが
다음은 못 샀습니다. 살 수가 없었습니다. 예요.
네네.
의지는 있었지만 단지 여건이 안 돼서 불가능했다. 이런 얘기인데요.
네.
자, 사다 동사 買う는 살 수 있다 가능형이 뭐였죠?
네.
買える.
買える였죠.
네.
買える에서 る를 떼고 모든 문장을 만들게 돼 있잖아요.
네, 그렇죠.
자, 살 수 없었습니다.
그러면 買えませんでした.
네, 買えませんでした 또는 청취자분들 중에 買えなかったです를 생각하셨다면 당연히 맞는 거예요. 買えなかったです, 買えませんでした 다 좋습니다.
네. 네.
자, 이을게요. 사려고 했는데 못 샀어요.
買おうとしましたが、買えませんでした。
네, 자, 좀 더 가볼게요.
네.
결혼식이나 회식에 못 가놓고 이렇게 얘기하죠. 네, 가려고 했는데 못 갔습니다. 자, 行く의 의지형은 行こう고요.
<laughs> 行こう. 네.
자, 못 갔습니다. 그러려면은 行く의 가능형 갖고 하는 거잖아요. 行く의 가능형은 行ける예요.
네, 그렇죠. 行ける.
行ける니까 る를 떼고 문장을 만들어요.
네.
자, 천천히 갑니다.
네.
가려고 했습니다만
行こうとしましたが、行けませんでした。
못 갔습니다. 또는
行けなかったです。
그렇게도 할 수 있죠.
네.
자, 또 말을 안 해놓고 말을 하려고 했는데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문장 해볼 건데요. 자, 이번엔 話す 동사의 의지형.
네. 네. 話そう。
話そう가 있고요.
네.
또 話す 동사의 가능형.
話せる。
話せる죠. 오, 좋아요.
네.
그럼 이야기하려고 했습니다만
話そうとしましたが、
이야기할 수 없었습니다.
話せませんでした。
또는
話せなかったで す。
예, 그렇게 하면 돼요. 잘하고 있어요.
네.
자, 이번엔 너무 피곤해 보인다는 말에 어떤 이유나 변명. 내가 쉬려고 했는데 못 쉬었다 어제. 너무 바빠고 못 쉬었어요. 이렇게 얘기할 때 이번엔 쉬다.
네.
休む 동사 갖고 해볼게요.
네.
자, 休む의 의지형은
休も
休む의 가능형은 그쵸.
う。休める。
자, 그럼 쉬려고 했습니다만
休もうとしましたが、
못 쉬었습니다.
休めませんでした。
또는
休めなかったです。
오, 잘했어요. 자, 조금만 더 頑張ってください.
네. はい.
자, 우리 끊다. やめる 갖고 해볼게요.
네.
자, 끊으려고 했는데 못 끊었던 거. 담배죠.
네, 그렇죠.
Tobacco. <laughs> 영원히.
네, 받고.
자, 그러면 やめる 갖고 의지형은?
やめよう죠.
やめよう죠. 이번엔 やめよう죠.
네.
이 그룹. やめよう고요.
네.
やめる의 가능형은?
やめられる。
やめられる. 그죠.
네, 이 그룹이니까요.
이 그룹 가능형. 잘했어요. 어려운데.
<laughs>
자, 그럼 끊으려고 했습니다만
やめようとしましたが、
못 끊었습니다.
やめられませんでした。
그죠? 또는
やめられなかったです。
그렇습니다. やめられなかったです. 이렇게.
네.
자, では 못 자서 너무 피곤하고 덥고 뭐 시끄러워서 못 잤을 때, 아, 내가 자려고 했는데 못 잤다 어제.
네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지금 졸리운 거다 이런 거.
네.
자, 자다 동사는 寝る.
寝る죠.
寝る도 2그룹이죠.
네네네.
그래서 寝る의 의지형은
寝よ
또 寝る의 가능형은 寝られる였어요.
う。寝られる。네.
그래서 자려고 했습니다만
寝ようとしましたが、寝られませんでした。
못 잤습니다. 예, 寝られませんでした 또는
寝られなかったです。
그렇습니다. 寝られなかったです 이렇게도 발음하시죠.
네.
자, 마지막으로 팩스나 어떤 문서를 못 보내놓고 문자를 못 보내놓고 아, 내가 보내려고 했는데 못 보냈다 이렇게 변명하잖아요.
네. 네네.
예, 뭐 이런 거 약간 왜 남친한테 살짝 까이기 시작할 때, 여친이나 남친한테 살짝 까이기 시작할 때, 차이려고 할 찰나에 보통 문자들 안 보내잖아요.
<laughs> 네.
막 씹잖아요.
네.
그래놓고 이제 예의상 한답시고 변명되시는 게 아, 보내려고 했는데 내가 너무 피곤해서 자는 바람에 못 보냈다.
네. 더 화나게 만들죠.
근데 그걸 또 순진하게 믿으면 바로 차이죠. <laughs> 그 전에 빨리 차버려야 되는데 <laughs> 어쨌건 이런 식으로 자, 뭐뭐 하려고 했는데 못했다.
그러니까요.
이럴 때 이런 표현법들을 쓰시는 거예요. 자, 해볼게요.
네.
보내다 동사가 뭐였죠?
送る。
送る죠.
네네.
자, 送る의 의지형은 네, 1그룹이라 送ろう가 맞고요.
送ろう。ろう죠. 네.
자, 가능형은요?
送れる。
그쵸. 送れる예요. 送れる.
네네.
잘했어요. 그럼 보내려고 했습니다만
送ろうとしましたが、
보낼 수가 없었습니다.
送れませんでした。
예, 送れませんでした.
네.
또는
送れなかったです。
그렇죠. 送れなかったです. 이렇게 할 수 있죠.
네. 네.
자, 그래서 우리 이제 교재에는 뭐뭐 하려고 했습니다. 의지형의 としました. 뭐뭐 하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가능형까지 같이 넣어서 누군가에게 좀 변명이나 어떤 이유를 대실 때 내가 하려고 했는데 못했습니다.
네. 네.
이런 거 하실 때 쓰시라고 한번 복습을 해봤습니다.
네. 주로 변명이네요.
변명이 <laughs> 주로 변명이었네요.
네.
네, 자, 오늘 조금 어려운 표현법들이었는데 다시 한번 80강과 82강을 되새겨보는 그런 강의였다고 생각해 주시고요.
네. 네.
다음 시간에는 코바이 선생님하고 회화 연습이 남아있어요. 근데 이제 좀 어려운 내용들 갖고 회화 연습을 하셔야 되니까 충분히 연습이 될 수 있도록 많이 연습하셔서 다음 시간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네.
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
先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また会いましょう。
また会いましょう。